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새빛꿈터 친구들 예배 준비 됐나요? 지금부터 사도신경으로 믿음의 고백하고 찬양 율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하나님, 요즘 코로나로 인해 친구들을 못 보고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교회에서 친구들 얼굴을 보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한 주 동안 잘못한 일들을 용서해 주세요. 또 오늘 예배드릴 때 잘 경청하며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말씀을 허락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지혜와 총명도 겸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 말씀이 저희 마음에 중심이 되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께 더 많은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들에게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맞아요. 오늘은 2장 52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성장에 관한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서 또 하나님께 사랑스러워 가시는 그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성장하고 계신가요? 우린 성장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겸손입니다. 우리가 뭔가 배울 때는요, 이 겸손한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우리가 다 안다고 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다고 해서 교만해버린다면 아마 우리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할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의 왕이란 별명을 갖고 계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을 통해서 많은 걸 배우시고, 또 이 겸손을 통해서 성장해 가시고, 이 겸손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받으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겸손하신가요? 우리 친구들한테는 좀 교만한 마음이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다고 해가지고 가르쳐 주시는 사람이나 또는 가르침 받는 그것들을 업신여기지는 않고 있나요? 또 성경에 대해서 또 알고 있는 내용인데 또 말씀하시네 라고 해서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또 밀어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는 뭔가 배울 때 그 겸손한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동물 참 좋아하죠? 전사님도 동물 참 좋아하는데 그 동물들 중에 우리 뱀이라는 동물이 있답니다. 근데 이 뱀은요, 여러 가지 뱀이 있는데 그 뱀 중에서 독을 갖고 있는 뱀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그 뱀을 독사라고 부르는데요. 이 독사가요, 사실은 주 먹이가 쥐예요. 쥐. 이 쥐를 먹고 사는데요. 이 독사가 아주 어렸을 때 말이죠. 이제 막 태어나서 얼마 안 됐을 때에는 이 뱀도 되게 작아요. 근데 그 뱀이요, 다 큰 쥐를 만났을 때, 자기가 막 태어나자마자 다 큰 쥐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할까요?
태어나자마자 자기 엄마 뱀을 보는 게 아니라 다 큰 쥐, 자기 천적을 만난 거예요. 그때 싸우면 이 쥐한테 지거든요. 근데 이 뱀이 어떤 일을 하냐면 자기가 나중에 커가지고 평생 먹고 살 주식인 이 쥐 앞에서 이 뱀이 죽은 척을 한답니다. 자기의 자존심도 있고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있는데 자기가 지금 갖추지 못한 상황에서는 그 뱀이요, 그 쥐 앞에서 죽은 척을 한대요. 여러분들도 다 배웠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도 다 갖췄다고 생각하지만 겸손한 마음이 없다면 아마 우리가 밟고 살 수 있는, 우리가 잡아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것들한테 지배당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누리고 살아야 될 핸드폰이나 우리가 지배하고 살아야 될 컴퓨터 게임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우리가 반대로 지배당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가장 중요한 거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사람은 딱 이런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고 일주일을 보내시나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신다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학교에서 욕하고 다른 사람들 미워하고 똑같이 화내고 똑같이 그런다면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아마 그 쥐를 만났을 때 우리는 그 쥐한테 잡아먹힐지도 몰라요. 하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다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는 것이, 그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크리스찬 덕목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서 하나님께 더 겸손하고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에게 먼저 선행으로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 따라서 그 겸손한 마음으로 이번 이 성탄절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살았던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가기 원합니다. 가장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사랑받기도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더불어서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스러워가기 원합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믿는 가운데에서 아버지 항상 사랑받는 것보다 더 사랑 많이 줄 수 있는 우리 크리스찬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저희가 섬김 받는 것보다 더 섬기게 인도해 주세요. 지금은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저희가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저희가 다 누리고 있는 것처럼 의시되고 교만하지만 주님 앞에서 항상 겸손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미션 퀴즈 시간입니다. 오늘 미션 퀴즈는요, 이 이분은 지혜도 자라나고 키도 자라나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점점 점점 더 사랑스러워 가셨던 분이에요. 이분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에 이 땅에 오셨고요. 돌아오는 성탄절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이분의 이름은 세 글자고요. 예자로 시작합니다. 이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돌아오는 그 주의 미션 퀴즈입니다. 이것을 꼭 우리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셔서 출석 인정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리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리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